예, Здравствуйте, спасибо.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공작관TV 그레이트게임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상훈의 국내 정세 분석 또 돌아왔습니다. 제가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취재하기 위해 가지고 지금 러시아에 들어왔습니다. 한국에서는 전부 다 뭐 러시아가 망해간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길어져 망해간다, 뭐 그런 기사만 나오길래 실제로 러시아의 상황이 어떤지 <clears throat> 지금 극동 쪽부터 중앙아시아 쪽 그리고 이제 모스크바까지 저희가 <clears throat> 15일 동안 현장을 취재하면서 보고 듣고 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취재를 하려고 들어왔습니다. 부정선거 관련해서는 뭐 쉽게 말씀드리면 찍새들이 찍어갔기 때문에 이제 딱새들이 닦는 타이밍입니다. 그러니까 찍새들이 별로 그렇게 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찍새가 누구냐면은 뭐 부정선거, 국제 부정선거 감시단, 뭐 그분들, 뭐 모스탄 대사니, <clears throat> 뭐 존 밀스 대령이니 그런 분들 있죠. 그분들이 한국에 와가지고 보고 듣고 한 거를 지금 미국에 가가지고 지금 뭐 국회에서 뭐 이렇게 발표를 했고, 그러면 그게 이제 앞으로 청문회 이어지고, 그럼 미국의 법무부, 국무부, 재무부가 나설 거고 FBI가 나설 거고 하기 때문에 이제는 그 딱새들이 알아서 이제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 기다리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요. <clears throat> 제가 7월 1일 날 그 몽골 징기스칸 공항을 통해 가지고 러시아 중앙아시아 바이칼 호수 옆에 있는 그 이르쿠츠크에 들어갔습니다. 거기서 이제 하루를 묵었는데, 우선적으로 몽골의 공항에 딱 징기스칸 공항에 내리니까 거기는 완전히 한국입니다. 공항 안에 인테리어도 화장실이 딱 일단 한국 스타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입국 심사부터 뭐 영어로 쓰든지 물어보든지 한국어로 물어보든지 뭐 두 개 중에 하나로 물어봅니다. 우리가 한국인이니까 어디 가시냐부터 해서 뭐 직원들이 아주 유창하게 한국말 잘하든지 뭐 조금 조금 하든지 뭐 그렇고, 뭐 공항의 인테리어는 일단 기본적으로 airport free 와이파이가 터집니다. 무료로 무제한으로 와이파이가 터지고요. 그리고 공항의 인테리어가 아주 간결하면서도 담백하면서도 아주 고급진, 값진, 그러니까 이거 전형적인 한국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딱 그 출입국장 나가니까 바로 톰앤톰스 커피숍 보이고, 뭐 2층에는 저기 CU 편의점 보이고 <laughs> 그러니까 거기가 이거 뭐 음식점들도 한국 스타일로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한국인지 이게 뭐 몽골에 온 건지 그냥 저기 한국의 지방공항 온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그 몽골 그 울란바토르 시에서는 몽골말을 한마디도 못해도 <clears throat> 그 뭐 거기 여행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더라고. 거기 그 몽골 사람들이 한국말을 하도 많이 잘해가지고요. 그렇고 일단은 몽골 쪽에 들어가서 제가 쭉 거기 몽골에 있는 현지의 우리 협조자들한테 쭉 물어보니까 몽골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지금 많이 한국화가 돼가지고 일본 애들이 그 엄청나게 서운해 한답니다. 그 돈을 많이 투자하고 했는데 몽골 사람들이 한국에 갔다 오더만은 뭐 전부 다 한국화 돼가지고 한국 시스템으로 그냥 따라가 버리고, 그리고 공항에 이 제복을 입은 우리 이 공항 직원들이 비즈니스 마인드가 엄청나게 뛰어났습니다. 그러니까 뭐 고압적이고 이런 거 없습니다. 과거에 뭐 사회주의 국가, 공산국가였다고 해가지고 고압적이라 생각하는데 아예 그런 거 없고요. 그냥 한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르쿠츠크도 가보니까요, 경제가 잘 돌아갑니다. 누가 그 망해간다고 그래요. 제가 구석구석 돌아보고 거기 있는 현지 협조자들 만나보고 하니까, 야, 경제가 지금 전시경제 때문에 돈을 너무 많이 풀어가지고, 그리고 1차, 2차, 3차 산업이 전부 호황이래요. 그래가지고 지금 금리가 20%까지 올랐답니다. 돈을 이제 빨아들이는 거죠. 지금 모스크바 같은 경우는 저기 6개월 동안 물가가 50%가 올랐대요. 그냥 물가가 엄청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예상을 가지고 들어온 돈이 이게 상당히 생각보다 이게 좀 빨리 소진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비행기 주로 새벽 비행기를 타는데 3일날 <clears throat> 저기 야쿠츠크 극동 쪽에 야쿠츠크 공화국으로 왔어요. 지금 여기는 야쿠츠크 공화국에서 야쿠츠크 시에서 그 레나강을 따라 가지고 지금 북쪽 북극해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배가 지금 여기 이게 배입니다. 배. 제가 유람선입니다. 예, 저 관광 크루즈를 타고 2박 3일 동안 북극해 쪽 예벤키족이 사는 <clears throat> 그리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쿠츠크 그 공항에서는
Добрый вечер, уважаемые гости! Приглашаем в музыкальный салон на детскую развлекательную дискотеку.
야쿠츠크에서는 저희가 거기 현지 또 협조자들이 있습니다.
Приглашаем в музыкальный салон на детскую развлекательную дискотеку.
거기하고 이야기를 해보니까
Приятного вечера!
거기도 경제가 뭐 아무 문제 없다 그러고요. 뭐 아니 제가 가서 보니까 야쿠츠크에도 사람이 한 30만 명 살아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그 지역 박물관을 갔더니만 민족 박물관이죠. 갔더니만 자기들은 곰에서 인간이 됐다. 우리 단군 이야기 있죠. 그 이야기를 그대로 전시관에 박아놨더라고. 그리고 청동 비파형 청동검도 <laughs> 거기 전시되어 있고, 그리고 뭐 문화가 우리하고 뭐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이 몽골 뭐 말이 좋아 <clears throat> 에벤키고 말이 좋아 뭐 야쿠트족이고 하는데 <laughs> 걔들이 전부 다 우리하고 똑같은 곰에서 인간으로 바뀌었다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뭐 하여튼 여기 보면은 경제가 잘 돌아갑니다. 지금 저희 그 또 모스크바에 있는 협조자가 이거 도와주는데, 지금 모스크바는 경제가 아주 호황이고 너무 잘 돌아가가지고 지금 경제가 폭발하기 직전이라면 너무 지금 돈이 많이 풀려가지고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에 나오는 뭐 러시아 경제가 망해간다는 이야기는 그거는 전부 다 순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이고요. 아무튼 간에 저희가 요거를 영상을 찍어가지고 올릴 건데, 뭐 이게 와이파이가 잘 안 됩니다. 예, 여기가 잘 안 되고 해가지고 올릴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간에 그 저희가 러시아 전역을 훑고 다니면서 러시아 경제가 어떤지 그거를 실제적인 이야기를 한 보름 정도 좀 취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와이파이가 잘 안 되니까요, 10분 미만으로 해가지고 짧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계속 이제 6.25 역사책 팔고 있는데요. 영상 하단 제목을 클릭하시면 6.25 역사책 사실 수 있는 그 저희가 주소하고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그거 보시고 역사책을 좀 많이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일단 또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